역캠 뭐라 해야 돼? 역캠 텐션 배틀 이렇게 해서 시간 남은 동안 가자.
온도차 대결?
어, 온도차 대결.
그러니까 너랑 나랑 시간차를 두고 같은 방에 들어갔는데 그 여 BJ가 리액션 하는 거에 따라서 남순님 이러면은 내가 진 거고 오늘 아주 나를 죽이려고 작정을 했구만.
응. 반응 서로 반응 좋은 거. 어.
알았어, 해보자.
오케이?
몇 개만 좀 지우고 와. 몇 개만 좀 지우고 와. 아, 최군 오빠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야, 남순 오빠도 뭐 이 오빠도 뭐야? 아, 우리 남순 오빠, 최군 오빠 안녕하세요.
이 정도면은 내가 이긴 거 아닌가?
아, 좀 무섭네요.
형이 이겼다고?
역시.
아닌 것 같은데?
그럼 내가 이긴 거야?
둘 다 안 고르면 무승부야.
이건 무승부라고?
어, 그거 무승부지. 좀 안 받아줄 만한 데로 가야 되는데? 양팡 친하지?
어, 좋아, 좋아.
어, 동시에 go.
양파.
동시에 go. 형 쏘고.
최군님.
어, 최군님 요거.
뭐야? 안녕하세요.
그,
나 쌌어, 나 쌌어.
어? 뭐야? 최군 오빠 안녕. 어서와요. 안녕하세요.
아, 뭐 아는 사람 아니야, 이거?
지금, 아, 감사합니다. 아, 최군 오빠, 남순님 어서오세요.
와, 이런 식으로 가면은 뭐야?
안녕하세요.
그러면은 한 명 더 가볼까? 꽃님 어때? 믿고.
믿고? 왜 이렇게 뭐 아는 사람이 많어?
다 알아, 난 다.
뭐야, 이분. 뭐야, 호박나이트야, 여기?
예쁘다 벚꽃.
시작 모르는데? 형 모르는데?
아니고?
뭐지?
이 정도.
아, 최군 오빠다.
어, 최군 오빠다. 오케이. 안녕하세요. 너무 이쁘십니다.
아, 남순님이에요?
어?
아, 남순님 안녕하세요.
아! 어, 오케이! 만재니 한번 가볼래요?
아예.
만재 존나 웃길 것 같은데?
부부님 어서오세요.
아우, 졸려, 벌써. 셋.
야, 전자녀가 왜 이러냐, 이거?
<laughs>
남주님, 남주님, 아, 최군님.
난 웃었다.
<laughs>
형, <laughs> 화났는데?
야, 귀여워.
아니, 화난지 웃긴지, 기분이 좋은지 표정이, 아니, 가늠이 안 돼.
<laughs>
아니, 무슨 뭐야, 이거.
홍혜교님 마지막으로 가보자.
<gasps> 뭐야?
이야.
형, 내가 질게, 그냥.
안녕하세요.
져도 돼.
야이씨.
<laughs>
감사합니다.
와, 근데 어마어마하다, 이분. 진짜 형.
그러니까 귀엽지. 어.
와.
최군님 제 방송 안 보시잖아요.
야, 이거 너무 많이 하자.
<laughs> 아, 형 안 본대, 형 안 본다는데, 형 방송?
여기까지 하자. 어. 아니, 내가 얘 방송 본다 그랬더니 최군님이 제 방송 안 보잖아 이랬어.
어.
자주 놀러 오세요.